쓱쓱 쓸리네.
아.
지금 여기는 네,
우리 코로나 위험지역 갔다 온 사람 없지? 같이 먹으면 한 방에 다 걸리는 거야, 우리.
집에밖에 없습니다. 저희는 집에밖에 없습니다.
전 눈 온지도 몰랐어요.
와.
이게 지금 EBS 촬영 현장에 호준
누가 있었어?
저 오늘 알았어요.
배우님이 지금 회 써는 쇼를 하고 있습니다.
눈 왔어.
쇼하고 있네.
뭐 이런 거. 감사합니다. 자, 우선, 예. 자.
지금 배우님이 손에 칼이 있기 때문에 말 조심해야 돼요.
조심해야 됩니다.
와,
오, 뭐야, 이렇게 두툼해.
와, 이거.
와, 참치 같다.
미쳤다.
참치입니다. 참치, 거의 참치 수준입니다.
우와,
와우.
와, 와.
왜 이렇게 두툼하게 먹는 거야, 원래 이렇게?
아, 방어는 예, 그렇습니다.
지금 손에 하고 있는 거는 지금
네.
땅, 눈이 딱 떨어져.
의상 입고 지금 회를 써시는 거고요. 얼굴 공개하고 싶은데 초생권이 있어서 할 수는 없고요.
아, 네, 얼굴은 초생권이요?
네, 초생권이요.
와, 진짜 두껍다.
우와,
아, 이거 진짜 고기인데요, 고기?
진짜 와, 이렇게 다 이렇게 준비를 아직 이만큼 남아있어요. 지금 저렇게 의상을 다 하시고 저렇게 준비를 이렇게 오늘 새벽에 배 타고 직접 가서 잡아오신 거라고 합니다.
선배님 너무 늦었어요?
한 점 드시고 가시, 안 되죠?
어딘데 거기가?
제가 남겨놓겠습니다.
원주는 쪽입니다. 차는 안 바뀌어.
다녀오겠습니다.
선배 지금 차는 안 바뀌어.
아, 형님, 예.